안녕하세요. 마미문 사주입니다. 영상을 보시고 나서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임일간, 계일간 분들의 일주별 십일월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운세는 십일월 칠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적용하여 보시면 됩니다. 임일간 분들은 십일월 공통으로 천간은 상관, 지지 비견이고 십이운성은 건록으로 놓여집니다. 이천이십사 년 상반기를 거치면서 내가 하는 활동들에 제약이 따르고 조금 답답한 상황이셨다면 이번 달을 기점으로 그동안 하고 싶었던 것이나 생각만 하고 하지 못했던 것이 있었다면 제대로 시작하거나 펼치는 것이 가능한 시기입니다. 천간으로 진중을목이 투간되어 그동안 펼쳐왔던 상관의 활동들이 있었다면 드러나거나 식상이 중첩되니 준비된 것으로 사회적 활동이 활발해지고 적극성도 동반되는 한 달입니다. 해수 지장간 속 임수가 일간의 뿌리가 되어주고 비견이 건록으로 자신감 있게 추진하는 모습입니다. 십이운성 정편관이 태절로 놓여 기존에 하던 활동들과 다른 활동들을 하게도 되며 퇴사를 한다거나 독립을 하여 내일을 하려는 계획을 가지고 계신다면 재생관이 잘 되지 않으니 시간이 걸리더라도 너무 급하게 서두르지는 말고 철저한 사전 계획하에 진행하시고요. 정편재가 태절로 필요한 자금 확보나 현금 흐름은 원활하지 않겠고 공과금, 과태료 납부 등 금전 지출도 늘어나는 모습입니다. 지지로는 진해 원진 기문이 되는데요. 원진의 긍정적인 작용으로는 자신의 일에 집중하고 몰두하여 실적을 내는데 잘 활용할 수 있습니다. 이 과정에서 강한 비견의 에너지로 자기 주관이 강해져서 관과의 마찰이 일어나는 것에는 유의하시고요. 그럼 먼저 임일간 중에서 임인, 임오, 임술일주부터 살펴보면 갑진년은 월살, 을해월은 겁살이 됩니다. 월살은 고초살이라고 하는 만큼 어려운 시기로 일의 진척이 더디거나 실수가 많아 답답한 상황이 연출되기도 하므로 차분하게 풀어나가야 하며, 겁살은 내가 무엇인가를 취하거나 빼앗으려고 하는 것을 말하는데요. 이십사 년 한 해 동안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자신의 자리에서 전력 질주하면서 노력하고 계신 분들은 에너지 소모가 많아 자신의 기운이 빠지기도 하셨을 텐데요. 너무 과하게 욕심부리면 오히려 결과가 안 좋게 나올 수도 있으니 매사에 신중하게 처리하시고 특히 동업이나 도박, 투기, 사치성 낭비 등 탈재가 일어날 수 있으니 계획적인 금전 관리를 하시고요.
임인일주는 인의 육합으로 비견과 의기투합하여 새로운 활동을 도모하기도 합니다. 직장인은 업무 활동에 비견의 도움을 받을 수 있겠고 자영업이나 사업을 하는 분이라면 거래처 변경이나 새로운 계약의 성사도 가능합니다. 동업이나 투자 제안을 받을 경우에는 상대방이 나의 비겁이나 식상을 많이 가지고 있다면 요 주의 인물이니 잘 검토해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임오일주는 내가 펼치는 활동에서 비견의 도움을 받을 경우 대가를 지불하게 되며 오해 암합이 되니 이성 문제가 유발되는 것에는 유의하는 한 달을 보내세요. 임술일주는 천라지망에 놓이게 되는데요. 천라지망은 술의 천라, 진사지망을 뜻합니다. 하늘과 땅에 그물이 쳐져 있어 그물에 갇히게 되는 형상을 말하는데요. 만약 나쁜 일이나 불법적인 일을 한다거나 그러한 일을 해온 것이 있다면 관재, 구설, 시비에 휘말릴 수 있고 새로운 직무를 맡게 된다거나 부서 이동, 발령 등 자신이 원하지 않는 상황이 되어 답답할 수 있겠습니다. 해결책으로는 새로 무언가를 벌이기 위해 투자를 한다거나 일을 벌이기보다 현재 하고 있는 것을 성실하게 해내고 잘 되던 것도 줄이거나 나를 낮추면 나중에 결과적으로는 오히려 더 나은 상황을 마주하게 되니 너무 겁내고 거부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다음은 임신, 임자, 임진일주를 살펴보겠습니다. 갑진년은 화개살, 을해월은 망신살이 되는데요. 화개살은 새로운 시작의 분기점이기도 하고 반복되는 성향을 띠게 되어 그동안 해왔던 것들을 마무리하셨다거나 혹은 마무리가 안 되었다면 계속하고 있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 망신살은 내가 하려고 생각하고 있는 것이나 이미 하고 있는 것을 드러내거나 드러난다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망신이라는 단어의 뜻 그대로 부끄럽거나 망신스러운 일이 생기기도 하고 개업이나 사랑 고백, 부탁 등 나를 꼭 드러내야 하는 일에는 오히려 적합한 시기가 됩니다. 임신일주부터 살펴보면 지지, 토생금, 금생수로 살인 소통이 되고 일간을 생해주니 그동안 해왔던 것들의 성과에 대한 인정도 받을 수 있어 긍정적인 모습입니다. 임자일주는 수기운이 범람하는 것을 진토 편관이 제어하기에는 힘이 약합니다. 군겁쟁재로 재물의 탈재가 일어날 수 있고 비겁의 에너지가 강하고 관성을 설하니 자기 주관이 강해지고 독자적인 행동으로 이어질 수 있어 약간의 컨트롤이 필요합니다.
임진일주분들은 진진자연과 진해 원진으로 현재 하고 있는 것의 진행 과정에서 주변 사람들과 서로 타협하고 조율하는 과정을 거쳐야 하며 특히 새로운 일은 시작하는 과정에서부터 첫 단추를 잘 끼워서 진행하시기 바랍니다. 이상으로 임일간 분들의 십일월 달 운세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달에도 여러분들이 하시는 모든 일들이 계획하고 희망하시는 대로 다 이루어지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계일간 분들의 일주별 십일월 달 운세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십일월 운세는 십일월 칠일부터 십이월 칠일까지 적용하여 보시면 됩니다. 계일간 분들은 십일월 공통으로 천간은 식신, 지지, 겁재이고 십이운성은 제왕으로 놓여집니다. 천간으로 식상이 중첩되는데요. 식상이 중첩되면 상관의 기질이 나타나게 됩니다. 그동안 펼치고자 했던 활동이나 나의 재능 발휘가 제대로 되지 못했다면 이번 달을 기점으로 그러한 활동이나 재능을 본격적으로 펼치고자 합니다. 진중을목이 토관되어 그동안 해왔던 활동이 있는 분들은 그 활동들이 드러나게 되고 이것저것 다양한 시도를 해보고자 하며 준비된 것으로 새로운 것을 시작하기에도 적합한 시기입니다. 이번 달 십이운성 비겁이 제왕 건록으로 들어오고 일간의 뿌리도 튼튼하니 자신감을 가지고 시도해도 괜찮겠습니다. 다만 정편재, 정편관이 절태로 준비된 것이 없다면 의욕은 앞서는데 실속이 없을 수 있습니다. 지지로는 내가 하는 일에 겁재의 도움을 받거나 함께 일을 도모할 때 진해 원진 기문의 긍정적인 작용으로는 의기투합이 잘 될 때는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습니다. 그럼 계일간 중에서 먼저 계사, 계유, 계축일주부터 살펴보면 갑진년은 천살, 을해월은 역마살이 됩니다. 천살은 하늘이 그동안 내가 살아온 길을 심판하게 된다는 것으로 아무리 어려운 상황이더라도 나쁜 짓을 하지 않고 자신의 자리에서 열심히 살아온 사람들은 기사회생하게 된다는 것을 암시합니다. 역마살은 우리가 흔히 아는 그 역마를 말하는데요. 지살과 다르게 자발적인 이동이 많으며 환경의 변화가 생기고 활동성이 커지며 주거 이동도 잦은 편입니다. 계사일주는 사의 역마가 중첩되어 분주다망한 가운데 독립을 하거나 분가 등 이사나 직주 이동을 하시는 분도 계시겠습니다. 이번 달 토곡수하는 힘이 약하고 사해충으로 사주 원국에 사화가 더 있다면 화재성이 쉽게 깨지지 않으니 탈재를 어느 정도 막아줄 수 있겠으나 없다면 군겁쟁재로 탈재가 일어나겠습니다.
계유일주는 지지로 진유합으로 금인성의 에너지가 강해져서 금생수로 겁재를 생하니 겁재가 힘을 받게 되고 재성을 극하게 됩니다. 내가 낸 성과를 겁재에게 빼앗기거나 겁재와 수익을 배분하게 되는 모습으로 내 것을 잘 챙기시기 바랍니다. 계축일주는 정편관 혼잡으로 하던 일들은 마무리되고 새로운 일을 맡게 되거나 부서이동, 직무 변경, 타지역 발령 등으로 변동 변화가 많은 한 달이 됩니다. 늘어나는 업무량을 묵묵하고 성실하게 소화해내기는 하나 활동량 대비 실속이 없기도 하니 선택과 집중을 하시고 무리가 되지 않게 컨디션 관리도 하면서 일하세요. 다음은 계해, 계묘, 계미일주를 살펴보겠습니다. 갑진년은 반안살, 을해월은 지살이 됩니다. 반안살은 말등에 놓인 안장을 뜻하고 성공과 출세를 의미하는데요. 그동안 내가 준비를 잘 해온 것이 있다면 제대로 누릴 수 있게 됩니다. 지살은 내가 원하는 이동이 아닌 다른 사람에 의한 수동적인 이동으로 이동의 원인을 제공한 상대를 원망할 수도 있겠으나 결과적으로는 전화위복이 되기도 합니다. 새로운 것을 경험하고 평소 마음먹은 일을 진행하기에 좋으며 업무 환경의 변동 변화가 있다거나 이동이 잦은 시기입니다. 계해일주는 겁재가 중첩되어 내가 하는 활동에 거침이 없으나 관성을 설하니 나의 활동 공간의 변화나 직업 등 관성과 관련한 이슈가 발생되기도 합니다. 재성에 대한 욕심이 생기나 오히려 군겁 쟁제 현상이 일어나니 무대포식으로 밀어붙이기보다 차근차근 계획을 세워 점진적으로 진행하시고요. 계묘일주는 묘해 반합으로 목국을 짜게 되어 식상의 기운이 활성화되고 식상 생재의 활동에 겁재의 도움을 받거나 협력자가 되어주기도 합니다. 상관 경관의 작용이 일어나면 지금까지의 생활 패턴을 바꾼다거나 자기 개발의 시기로 삼는 분도 계시겠고 퇴사나 이직을 하는 분들도 계시겠습니다. 계미일주는 정편관 혼잡으로 부서이동, 직무 변경, 타지역 발령 등으로 변동 변화가 일어나게 되며 자신이 원하는 업무나 근무지가 아닐 경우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일하는 분들도 있겠고 도저히 맞지 않으면 퇴사를 고민하기도 합니다. 이상으로 계일간 분들까지 십일월 달 운세를 살펴보았습니다. 이번 달에도 여러분들이 하시는 모든 일들이 계획하고 희망하시는 대로 다 이루어지시기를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